안녕하세요. 최근 저희 한의원에는 탈모 환자라든지 두피 질환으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탈모가 이미 진행되신 분들은 당연히 침치료나 뜸치료, 더불어 약침치료, 한약치료 등을 병행하기를 원하지만 아직은 탈모가 심하지 않고 탈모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하시는 분들께는 기본적인 치료와 더불어서 홈케어 제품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기존에 많은 여러 가지 좋은 제품들이 있었는데요. 조금 더 효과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모리턴이라는 제품을 추천받고서 사용해 본 결과 처음에 사용하게 된 계기는 사실은 FDA에서 일반 의약품으로 등재되어 있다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일단 안정성은 확실히 확보되어 있겠구나 싶었고, 사용되어 있는 제품도 천연 계면활성제를 사용했고, 또 한방 성분인 홍삼이나 당귀, 황기 등의 제품의 함유량이 매우 높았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한 결과 두피의 혈행순환이 좋아짐으로 인해서 두피가 깨끗해지고 건강해졌고요. 그로 인해서 모발의 복원력이 기대 이상으로 매우 높았던 것을 저희가 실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는 환자분들의 만족도도 높고 치료 효과에 있어서 시너지 효과가 상당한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